안녕하세요.
제이슨킹수학입니다.
분모가 36이니까 누가 이거 바꿔놨어?
제가요.
I don't like it.
오.
1보다 작아 했으니까 모식이 이렇게 있지?
네. 그냥 모식기를 하지 말고요. 다 36으로 통분하는 게 어때요?
좋은 생각이야. 36분의 19, 36분의 20. 이건 안 돼. 기역분수 아니잖아.
36분의 23.
잠깐, 36은 3 곱하기 이건 그러니까 2와 3 배수 안 되는 거야?
23 돼요. 25. 27이 아니라 29.
배스킨 라빈스.
31. 35. 끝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